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5, 60대에게 닥칠 세 가지 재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누구나 이제 100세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 이제 보시는 이제 사진에 누가 나오죠? 네, 예전에 제 모습도 나오는데 여기 계신 분이 저희 아버지입니다. 61살에 환갑잔치를 했어요. 저희 부모님 또 저희 할아버지 세대만 해도 60년을 살게 되면 오래 사셨다고 이렇게 잔치를 벌였죠. 동네마다. 지금 하시는 분이 이제 거의 없죠. 또 예전에 TV 프로, 저희 세대는 아실 거예요. 장수만세라는 프로가 있었어요. 그죠? 장수만세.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네. 거기에 보면 장수가 만세를 부를 만큼 굉장히 기쁘고 행복한 일이었어요. 자, 그런데 요즘 장수가 그렇게 만세를 부를 만큼 또 축복이고 행복일까요? 거의 대다수의 분들이 이 장수가 축복이 아니라 재앙, 아니 지옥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 아주 충격적인 통계 조사 결과가 있어요. 1998년, 그러니까 한 20년 좀 더 됐죠? 그때 통계청에서 이 사회조사를 한 내용이 있는데, 그때는 조사를 해보면 10명 중 9명, 그러니까 90%는 부모를 모신다는 답이 나왔어요. 그죠? 자, 그런데 한 20년이 흘러서 4년 전인 2018년에 다시 조사를 했는데, 그때는 10명 중 2.6명만 부모를 책임지고 모시겠다고 했어요. 그냥 물어본 거에 불과하거든요. 현실로 그 상황이 되면 실제로 모실 자녀는 열에 한 명도 안 될 거라고 봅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부모 부양 책임이 누구한테 있는지 이 인식의 변화 추이를 보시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부모를 안 모시겠다는 비율이 아주 급속하게 낮아져 가고 있어요. 이런 또 놀라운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1971년생, 그러니까 저보다 4살 어린 분들은 94세까지 살 확률이 거의 47%, 거의 절반에 가깝죠. 여성분들은 48.9%가 96세까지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누구나 다 100세를 산다고 생각하고 생애 주기 설계를 해야 합니다. 네, 우리가 이렇게 오랫동안 사는데 준비할 게 있어요. 이 준비를 제대로 못하면 우리는 살면서 세 가지 재앙을 만나게 됩니다. 자, 첫 번째, 돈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퇴직 이후가 되면 생활비가 줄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물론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설문조사를 해봤어요. 퇴직자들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봤는데 30에서 40% 정도가 퇴직 후 생활비가 줄지 않았다라고 답변을 했어요. 오히려 늘었다고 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바로 이제 병원비, 간병비, 의료비용 때문에 그래요. 저번 주에 오셨던 50대 후반의 여성분이 생각이 나요. 이분의 사연이 참 딱한데요. 남편이 올해 64세이신데 몸이 좀 안 좋으세요. 허리가 아파서 이제 병원에 있는데 매일 물리치료를 하고 이제 한방뜸도 하는데 그 비용이 하루에 한 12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 달이면 이제 360만 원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남편은 이제 병간호를 했었는데 이분도 일도 해야 되고 체력도 이렇게 좋지 않아서 한 2개월 하다가 이제 간병인을 쓰게 됩니다. 근데 간병인 그 한 달 비용이 한 200에서 250 정도 해요. 남편의 병원비로 나가는 것만 한 달에 한 700 정도 되는 겁니다. 생활비 별도로 하고. 그래서 한 1,000만 원 이상의 매달 이제 생활비가 나가는데 소득이 없으니까 이분이 올 초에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받아서 그러니까 대출받으면 큰일 날 줄 아는 분인데 어쩔 수가 없는 거죠. 대출받아서 매달 1,000만 원 이상의 비용을 쓰고 있는 겁니다. 설상가상으로 이제 친정어머니가 일을 하시다가 넘어오셔가지고 이 골반이 좀 약간 이제 금이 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입원 상태인데 친정어머니도 이제 병원비가 들어가게 되는 상태죠. 이런 상황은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것 같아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 이렇게 우리가 의료비용은 문제가 뭐냐면 언제 이 상황이 닥칠지를 예상할 수가 없어요. 또 하나는 그 비용이 매우 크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건강 문제예요. 지금 이제 40대, 50대 분들 이제 건강하신 분들은 뭐 건강이 뭐 그렇게 문제가 될까라고 생각하고 계시죠? 아닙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연구 통계 조사 결과에 의하면요, 우리가 만약에 83세까지 산다고 하면 누구나 그렇게 사실 겁니다. 3명 중에 1명은요, 암에 걸린다고 해요. 놀랍지 않아요? 우리가 83세까지 산다고 하면 누구나 3명 중에 1명은 암에 걸린다는 거죠. 그리고 현재 65세 이상의 인구 중 2명 중에 1명은 빈곤 노인이라고 합니다. 정말 이 받아들이기 무서운 통계인데 이게 현실입니다. 문제는 내가 이렇게 이제 병에 걸렸을 때 내 병을 적극적으로 치료할 그런 이제 돈이 없다는 겁니다. 2020년 65세 이상의 인구를 유엔에서 정한 이제 공식 노인이라고 이제 호칭을 하는데 65세 이상 노인 인구가 약 800만 명이 좀 넘어요, 우리나라가. 그런데 이 중에 치매 환자가 한 83만 명 정도 됩니다. 그러면 치매 환자 유병률, 65세 노인의 치매 환자 유병률이 무려 10.3% 되는 겁니다. 내가 65세 이상을 살아간다고 하면 거의 10명 중에 1명꼴로 치매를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가족 중에 한 명이라도 치매 환자가 있다고 하면요, 그 가족은 정말 굉장히 힘든 삶을 살아갑니다. 근데 이 치매도 미리 예방을 어느 정도 할 수 있고 또 좋은 약으로 또 지연도 시킬 수 있는데, 이제 사는 게 바쁘고 또 돈이 이렇게 여의치 않은 분들은 이런 조사나 또 이런 검진을 또 제때 못해서 충분히 막을 수 있는 걸 또 못 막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내가 나이가 들어서 간병을 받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는, 그러니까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그런 기간이 약 한 8년 전후 된다고 합니다. 건강이 무너지면요, 모든 것 다 한순간에 잃게 됩니다. 그런데 이 건강도 돈만 있으면 상당 부분 예방하고 적극적으로 치료할 수 있다는 거죠. 이 건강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네, 세 번째는요, 외로움입니다. 외로움. 지금 이제 50대 중년 남성들은 이 외로움을 이미 아주 처절하게 경험하고 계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요, 홀로 죽음을 맞이하는 이제 고독자 수가 2018년에는 2,447명에서 지난해는 3,603명으로 무려 이제 4년 만에 40%가 많아졌다고 합니다. 40%. 지금 굉장히 빠르게 늘어가고 있는데 특히 50, 60대 남성이 여성보다 적게는 6배에서 많게는 10배까지 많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고독사가 매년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50대가 가장 많은 걸 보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빈곤 노인이 되지 않으려면 또 병을 미리미리 예방하고 또 병이 걸렸을 때도 내가 치료를 하려면 또 100세 시대까지 오랫동안 살아가려면 반드시 필요한 게 있죠. 뭐죠? 바로 돈입니다. 우리 이제 외로움의 문제가 아까 남아 있잖아요. 근데 외로움의 문제도 대체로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이 걸리고 있어요. 내가 돈이 좀 여유가 있으면 취미 생활도 하고 사람들 만나고 이러면서 얼마든지 돈으로 100%는 아니지만 상당 부분 이 외로움의 문제도 해결할 수가 있는데 경제적으로 좀 힘든 분들이 이런 외로움을 동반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걸 해결해야죠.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제가 읽었던 책에서 그 해답이 있었어요. 바로 평생의 업을 만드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 이제 전통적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심지어 대학원, 해외 유학까지 가서 열심히 공부하고 내 스펙을 만들죠. 왜죠? 취업을 위해서. 한 20대 중반에 취업해서 한 50대 중후반까지 열심히 내 영혼과 <laughs> 내 육체를 갈아 넣어서 월급을 받기 위해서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50대 중후반에 이제 은퇴를 하죠. 이게 우리 부모님 또 조부모님 때의 인생 사이클이었어요. 한 70 전후까지 사시고 또 내가 은퇴하면 자녀들이 또 부모님을 모셨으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노후 준비, 은퇴 준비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우리 부모님, 할아버지만 세대해도. 근데 지금은 이게 우리의 일상으로 이제 들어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제 여러분 이제 50대 중후반에 은퇴를 한다고 하면 그게 끝이 아니라 내가 살아온 만큼의 세월이 남아져 있어요. 그래서 다시 공부를 해야 돼요. 다시 공부를 하는데 이때는 이 공부가 취업을 위한 공부였는데 이제는 취업이 아니라 내 직업, 직장이 아니라 직업을 가지셔야 됩니다. 논문으로도 많이 나와져 있습니다. 일하는 노인이 일하지 않는 노인보다 10년 이상 오래 산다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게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그러면 내가 이제 평생 업을 갖고 가면 뭐가 좋죠? 일단 돈 문제가 해결이 돼요. 그죠? 두 번째는 건강 문제도 해결이 돼요. 논문에 의하면 실제로 일하는 노인이 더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 하나, 외로움. 일을 하지 않게 되면 고립되게 되죠. 특히 남성분들. 근데 일을 하게 되면 이거와 관련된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평생 외롭지 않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직업을 갖게 되면 100%는 아니지만 지금 우리가 노년에 만날 수 있는 3대 재앙, 3대 지옥인 돈 문제, 건강 문제, 외로움의 문제를 상당 부분 해결할 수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은퇴가 끝이 아니라 은퇴 전에 다시 공부를 해서 직장이 아니라 이제 직업, 평생업을 만드시면 이 부분을 상당 부분 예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당신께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지금 직장을 다니고 있는 이제 40대, 50대라고 하면요, 은퇴 준비를 해야 됩니다. 뭘 해야 되죠? 다시 공부를 하세요. 그래서 직장이 아니라 이제 은퇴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박차고 나와서 준비가 되면 내 평생업을 시작하는 거죠. 근데 평생 직장 생활 하셨던 분들이 새로운 업을 도전한다는 건 막막하실 거예요. 그죠? 그런데 제 유튜브 채널에도 은퇴 후에 새로운 인생 2막을 살아가는 분들을 많이 소개시켜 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지금 내가 어떻게 이렇게 준비하고 인생 2막을 살면서 돈 문제를 해결했는지를 강의하고 있는 데가 있거든요. 제가 만든 인생 2막 클래스인 인클에 가보시면 여러분같이 직장인분들이 직장 다니면서 6개월을 1년 정도 준비해서 평생 업을 만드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분들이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요. 거기 오셔서 나하고 결이 맞는 업을 찾아서 공부하시면 여러분도 적어도 6개월, 1년 정도면 단언컨대 평생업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